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원어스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원어스가 지난 11일 다섯 번째 미니 앨범 바이너리 코드를 발매하고 타이틀곡 블랙 미러로 활동을 시작한 그룹 원어스가 며칠이 되지 않아서 자체의 기록을 갈아치우며 한계 없는 성장을 예고했습니다. 데뷔곡 발키리부터 태양이 떨어진다, 가자, 반박불가 등 강렬한 사운드가 돋보이는 곡들로 카리스마를 발산했던 원어스는 신곡 블랙 미러를 통해 친근함과 대중적인 콘셉트를 예고하며 기존과는 다른 색다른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이 같은 원어스의 전략은 통한 듯 보이는데요. 블랙 미러는 지난 11일 발매와 동시에 국내 음원 사이트인 지니 실시간 차트 1위에 오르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이는 지난 2019년 데뷔 후 원어스가 약 2년 4개월 만에 이뤄낸 성과인데요. 블랙 미러의 경쾌한 리듬과 중독성 강한 매력이 리스너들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또한 오차없는 칼군무와 고난도 동작들이 돋보이는 마이클 잭슨을 오마주한 퍼포먼스는 원어스의 무대 천재라는 수식어를 다시금 증명했는데요. 글로벌 팬들 역시 원어스에 응답했습니다. 세련되고 절제된 tone and mood의 영상미와 원어스의 화려한 showtime을 담은 댄스 퍼포먼스 중심의 비디오는 국내외 팬들의 취향을 저격했고, 이에 블랙 미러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공개 3일 만에 1000만 뷰를 돌파하며 데뷔 후 자체 최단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16일 자정 기준 벌써 1600만 뷰를 넘기며 2000만 뷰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처럼 매 음반마다 커리어 하이를 달성하며 남다른 글로벌 성장세를 입증하고 있는 원어스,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원어스가 앞으로 어떤 글로벌 행보를 이어나갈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런 원어스가 지난 13일 신곡 블랙 미러의 첫 컴백 무대를 엠넷 엠카운트다운에 출연하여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날 원어스는 시크한 블랙 제복에 반짝이는 큐빅으로 포인트를 준 의상으로 물오른 비주얼을 뽐냈는데요. 이어 6멤버는 중독성 강한 멜로디에 맞춰 tension up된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디테일한 제스처와 함께 완성도 높은 표정 연기로 팬들을 매료시키는가 하면 찰떡 호흡이 돋보이는 시온과 환웅의 페어 댄스를 비롯하여 마이클 잭슨을 오마주한 퍼포먼스, 무릎을 이용한 고난도 동작을 완벽 소화하며 무대 천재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원어스가 데뷔 후 처음으로 시도한 nu disco 장르의 블랙 미러는 펑키한 베이스 위에 청량한 top line이 어우러져 꿈같은 시간을 선사하는데요. 현대인의 필수품인 TV나 스마트폰, 컴퓨터 속에 갇힌 현실을 반영한 노랫말로 공감대를 형성하며 catchy한 라인에 미니멀해지는 드랍 구성으로 경쾌함을 더했습니다. 한편 보이그룹 원어스가 뉴스1 연예TV 얼굴로 쓰는 프로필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한껏 뽐내 화제입니다. 원어스의 타이틀곡 블랙 미러에 맞춰 다양한 표정 연기를 보여주었는데요. 멤버 서호는 곡 중간중간에 장난을 치기도 하며 촬영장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하여 주도해 나갔습니다. 원어스의 다채로운 매력과 각종 장난미가 묻어나오는 얼굴로 쓰는 프로필 원어스 편은 유튜브와 네이버TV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보이그룹 원어스가 지난 15일 스타TV에서 방송된 아이돌리그를 찾아 신곡 블랙 미러를 선보이며 그동안 숨겨왔던 비글미와 반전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원어스는 섹시함을 맡고 있는 이도가 차세대 짐승돌에 도전한다며 평소 근육이 찢어질 때까지 운동한다 라며 이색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산다라박이 멤버 2명을 업고 스쿼트가 가능한지 묻자 이도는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고 한 명이 늘어난 3명의 멤버를 업은 상태에서 거뜬히 스쿼트를 해내며 폭풍 남성미를 과시했습니다. 그나저나 3명이 업힌 것도 신기합니다. 이어서 태권도 유단자 멤버 환웅의 웃지 못할 비밀이 밝혀졌는데요. 산다라박이 멤버 환웅에게 10년 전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라고 물었더니 이에 환웅아 춤 좀 나중에 추자 라는 환웅의 알 수 없는 답변에 산다라박을 포함해 멤버들까지 의아해하는 도중 순간 멤버 이도가 키 때문에 그러는 것 아니냐 라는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이도의 거침없는 입담에 환웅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MC 서은광이 한달음에 달려가 쓰러진 환웅을 토닥이며 위로를 건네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원어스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그룹 원어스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